집구석에서 혼자 이렇게 먹는데 니같이 뭔 상관이야 그냥.
맛있게 먹어주세요.
어? 어. 나중에 저기 가정교육 할 때나 그때 좀 이렇게 하지 마 그냥. 어?
안녕하세요. 슈퍼 TV의 슈퍼드래곤입니다.
집에서 혼자 이렇게 먹는다는데 집같이 뭔 상관이야 집같이 그냥.
오늘은 수능 특집으로 K님이 어째서 11수나 했는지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원래 수능 공부나 킹오브나 하다 보면 자기가 뭐 된 줄 아는 거로 착각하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K님도 뭐 된 줄 알았나 봅니다. 어쨌든 지금 뭐 되셨으니 잘 되신 거죠.
뭐 이게 뭐가 뭐 돼 임마.
여러분도 K님을 본받아서 뭐 되는 사람이 되보는 건 어떨까요?
뭐 되는 사람이야.
도움이 되셨다면 천리안의 KNTV를 검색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후방.
그러면 지금부터 3교시 영어 영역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1번부터 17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1번부터 15번까지는 한 번만 들려주고 16번부터 17번까지는 두 번 들려줍니다.
아, 이제 16번 17번 두 번 들려줘? 아, 이렇게 바뀌었어?
방송을 잘 듣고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언제 이렇게 바뀌었어? 두 번 들려. 응.
1번. 다음을 듣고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Drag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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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n. 나가 죽어 그냥. 아, 배가 너무 아파. 어, 오늘 뭐가 역대급인데? 뭐가 또 역대급이야 뭐가?
안녕하세요. 역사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역사의 if story 시리즈, 만약에 역사가 이랬다면 15편입니다. 오늘은 만약에 K님의 코가 작았다면 편입니다.
안 크다니까.
일단 K님의 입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K님의 코가 작았다면 일단 흔히 부르는 코드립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더 멀리 가봅시다. 그러면 코 크기에 강점을 둔 방송인 KNTV가 현재 있었을까요? 지금쯤 코 작은 일반인이 되어 있었지 않을까요? 그리고 전국적으로 가봅시다. K님의 방송을 본 3억 1100만 6615회의 조회수의 주인공들의 행복은 어떻게 됐을까요? K님의 방송을 보고 힘을 얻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렇습니다. 전국적인 관점으로 볼 때 K의 코가 작았다면 우리나라의 행복지수는 마이너스 3000까지 떨어졌을 겁니다. 물론 우울증이나 정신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건강은 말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되었을 것입니다. 더 멀리 봐봅시다.
일단 케이님의 코가 작았다면 이런 영상도 만들 이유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북한이 우리나라를 공격하지 못하는 이유가 방파제 역할을 하고 있는 케이님의 코 때문인데 케이님의 코가 작았더라면 한반도의 평화는 한순간에 일그러졌을 겁니다.
한반도의 평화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고 있네 그냥.
그리고 전 세계가 모두 혼란에 빠지며 세계 평화가 수호되지 못하고 지구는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케이님의 큰 코가 우리나라와 북한의 방파제 역할만이 아닌 세계 평화에 막대한 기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케이님의 특대코가 만약에 작았더라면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겠네요. 오늘의 결과는 케이님의 코가 작았다면 세계는 멸망했다입니다. 오늘도 세계 평화를 위해 힘쓰시는 케이님 덕분에 많은 힘을 받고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며 방송 열심히 해주세요.
이거 처먹어.
지금까지 역사 알려주는 남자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럼 잘 쉬세요. 죽으세요.
기상입니다.
조용히 해! 뭐야 이건 또? 뭐야? 팬이 만든 거야? 뭐냐고 이거! 연풍도 못 봤잖아. 연장. 에이, 뭐야 이게 임마. 뭐냐고 임마. 멍청이구만. 이게 뭐야 이게 임마. 응? 이거 어떻게 패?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무슨 나이스.
이씨 나쁜 놈! 나는 장풍을 했다!
<laughs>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임마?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못 피하잖아. 왕장풍 맞고 죽었어. 이걸 어떻게 피해? 응? 뭐야 이게? 응? 응. 얘를 누가 만들었어요? 응? 응. 농동네.
했어요. 처음 불어보는 신박한 악기입니다. 처음에는 어떤 소리가 났나요?
금방 내렸어?
이 정도면 뚜 소리가 뚜 쨍 소리는 아니고 이 정도면 그 뚜 이런 소리가 나요. 뚜 볼롱 아니야, 볼롱. 부끄러운? 당신이 혼자 있을 때 방구 소리가 뚜, 어떤 방구 소리가 뚜 소리가 나!
뭐야 이게? 뭔 말벌이야 말벌. 집구석에서 뭐 하는 거야 집구석에서? 응? 아이고 이제 어떡하냐 저거. 어? 그 저기 그거 완전 무장해야지. 아이, 아이, 불쌍, 아이 그냥, 아 그냥 잠자리 같은 걸로 포획해가지고 바깥에 날려주지. 아이, 어. 집에 뭐 그거 없어? 그거 저기. 어떻게 저거는 집에 말벌이 들어 집구석에. 응? 아유 죽었네 이제. 아유 불쌍해라. 바퀴벌레도 아니고 너무 불쌍해. 그거 너무 많이 했어 임마.
게이조이고.
벌이 어떻게 들어왔어? 지역이 어디야? 어우, 힘들어.
뭐야? 그러면 한국에서 맛볼 수 있냐? 그럼요. 바로 서울시 마포구에 있는 타카다 본점. 저는 거의 10년 단골인데 갈 때마다 감동합니다.
오.
인라멘이 바로 돈코츠 라멘이고요.
맛있어?
인 라멘 중에는 인사를 할 수가 없어요.
주의할 점은 본점 말고 잠실 롯데백화점도 있거든요. 이게 분위기도 참 중요하다고.
그래, 라면 중에는 인사를 할 수가 없어요.
주변.
이거 본인이신 거 혹시? 일단 10,000원. 고맙습니다.
아니, 내가 한 거 아니야, 이거. 어? 응원한 거야, 응원.
잠깐만, 에이, 설마.
잘못 클릭됐어. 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이거 어바베 때 아무리 내가 악질 채팅을 많이 치시긴 하셨지만 이런 식으로 그 복수를 할 그런 소인배는 아니시거든.
거기 지금 충전이 4만 원 돼 있었는데 잘못 클릭이 됐어.
내가 아는 캐황은. 아니, 기다려봐. 잠깐만. 자, 감히 우리 방에서 케인님의 이름을 이렇게 파는 악당이 있을 줄이, 감히 우리 방.
내가 제가 그냥 응원했는데 잘못 클릭이 됐어. 그러면 안 돼. 어? 어. 잘못 클릭해서 두 번이나 갔다니까, 진짜. 그 미디를 한 거야, 피아노를 친 거야, 뭐야, 임마! 틀렸어. 아, 내 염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일부러 안 하고 있어.
2000년대잖아. 10년 전. 이게 옛날이야. 족보가 대부분 거의.
11월 말에 내가 저기 어디 외부 촬영 가거든.
녹색을 그리니, 녹색을, 유령을 그리니
헤어도 해가지고. 그때 맞춰야 돼. 미리 하면 또 신물이 생겨.
세 글자 번데기. 번데기 색깔을 왜 녹색으로? 저 어떻게 맞춰? 뭐야? 되게 빨리 맞춘다. 아니 어떻게 바로 맞춰? 야, 번데기 하면 그 번데기 먹는 번데기 그걸 그려야지. 그거 잎사귀로 가려진 그걸 그려. 뭐야 이거? 단데기가 뭐야? 단데기가 단톡방 번데기야? 아, 포켓몬. 아, 포켓몬. 우리 아저씨들은 포켓몬 잘 몰라.
에이, 나가 죽었다. 45번 버스가 여기, 응? 동인천역이네.
뭉탱이 네트워크 뉴스 첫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빼빼로데이의 진실을 아시나요? 실제로는 빼빼로데이보다 더 유서 깊은 한국의 전통 기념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박 변호사가 간다. 박 변호사가 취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변이 간다의 박변홍사입니다. 다들 11월 11일 하시면 제과회사의 사항술인 빼빼로데이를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이것은 틀렸습니다. 빼빼로데이는 롯데조이고의 상술로 만들어진 이상한 기념일일 뿐이고 진짜 기념일은 따로 있지요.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역사도 없는 11월 11일이라고 생각하셨죠? 사실 전통이 있는 역사적인 11월 11일 기념일이 있습니다.
11수는 뭔 얼어 죽을 11수야, 11수는.
바로바로 11수 데이입니다.
응?
11수 데이는 06 케인부터 따라온 유서 깊은 대한민국 전통 기념일로서 스트리머 케인의 수능 11번 연패 기록, 그리고 뭉지대 수학과 합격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11수 데이입니다. 케인의 이 11수 기록, 참으로 대단하지 않나요?
아, 입 닥쳐.
무려 11번이 수능능을 보고 결국은 뭉지대 수학과에 합격한 것. 우리는 이것을 꼭 기념하고 마음속에 간직해야겠습니다. 뭉탱이 뉴스, 박변홍사였습니다.
나가! 뭐야 이게? 드럼을 왜 저 구하기 힘들 텐데 저 색깔. 어? 그냥 걔 어디 있고 왜 드럼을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어? 어? 드럼 이거 보니까 드럼, 어? 이 드럼 이렇게, 어? 그 옷을 입고 그냥, 어? 그거 구하기 힘든데 저거. 이 드럼을, 응?
드디어 첫 생방 시청이네요. 자주.